네, 지금부터는 11월 둘째 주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주요 일정들을 한번 챙겨봐 주시죠.
네, 이번 주 이제 월요일 같은 경우는 11월 7일에는 중국의 10월 수출입 동향 발표가 되고요. 화요일 11월 8일에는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고, 유럽에서 이제 9월 소매 판매 데이터 나오고요. 디즈니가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9일 수요일은 중국의 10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되고 소비자 물가도 같이 발표가 되고요. OECD 경기 선행지수가 발표되고 리비안이 이제 실적 발표가 예고돼 있고, 11월 10일은 이제 미국의 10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예정돼 있고, 한국은 옵션 만기일이고요.
네.
그날 또 MSCI에서 반기 리뷰가 있다고 합니다. 11월 11일 이제 금요일 같은 경우는 미국의 11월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가 발표되고, 중국에서 이제 솔로데이라 그러죠.
네.
광군제 행사가 열리게 됩니다.
네. 이번 주 증시는 뭐 중요한 변수들이 많은데 한번 살펴봐 주시죠.
네, 이번 주에 역시 제일 중요한 건 중간 선거 같습니다.
네.
중간 선거에서 뭐 공화당이 유리하다고는 하는데 결과는 나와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중간 선거 이후에 증시 흐름이 어떨지가 좀 관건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역시 좀 중요한 게 미국의 소비자 물가, 그러니까 중간 선거 끝나고 물가 지표가 나오는데 이게 좀 저도 개인적으로 좀 꺾이길 바라지만 워낙 지금 고물가가 유지되고 있어서 이번에도 계속 좀 고물가가 유지될지 꺾일지 거기에 따라 뭐 증시 변동성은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중국의 생산자 물가도 항상 이제 잘 보셔야 되니까 미국의 소비자 물가에 연동이 되니까요. 그래서 중국의 생산자 물가도 보시고, 그 연준 위원장이, 연준의 의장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기대 인플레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이제 금요일 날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지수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때 미시건대 기대 인플레 지표가 발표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것도 좀 꺾여야죠. 당연히 꺾여야 연준이 의도한 대로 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지표들 좀 한번 주목해 보시고, 아무튼 이번 주에는 정치와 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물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발표가 돼서 좀 굉장히 중요한 변수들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이제 10일 날, 목요일 날 발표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우리 시장에는 이제 금요일 날 반영될 텐데 이게 큰 변수로 보이는데, 뭐 9월 같은 경우는 8.2% 나오지 않았습니까? 지금 10월 소비자 물가는 대체로 얼마 정도로 봅니까?
일단 8.1% 예상을 하고 있어요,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아직도 높게는 보고 있더라고요.
조금, 예.
그러니까 쉽게는 안 꺾인다 이렇게 보고 있고, 근데 사실 헤드라인보다 더 좀 우려가 됐던 게 그 근원 물가인데, 근원 물가도 6.5%, 그러니까 아직도 높죠.
네. 예.
그러니까 물론 9월보다는 좀 꺾여요.
9월은 6.6이었죠. 예.
6.6이었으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0.1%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아직도 고물가 지속될 것 같다, 일단 이렇게 보고 있고, 근데 이제 속도가 너무 느리다 보니까 요게 이제 증시에는 여전히 좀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건 예상이니까 또 바뀔 수도 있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어쨌든 당장은 물가 안 꺾일 것 같다.
네.
요게 이제 중론이고, 그 이유는 고물가에서 많은 걸 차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에너지 가격은 꺾였는데 이게 제일 문제죠. 그 서비스업 물가랑 임금, 거기다가 그 렌트비 있죠.
예. 예.
우리 한번 주거비 분석해봤잖아요.
네. 예.
이게 지금 쉽게 안 꺾이거든요, 당장. 이게 왜냐하면 주택가격의 너무 후행을 하다 보니까 적어도 내년 돼야 꺾인다는 의견이 좀 중론이라서, 그래서 이번 10월에 나오는 물가도 이런 sticky한, 그러니까 끈적끈적한 잘 안 내려가는 물가들이 좀 안 빠지면서 아직은 높은 레벨의 물가를 유지할 것 같다는 게 현재까지는 중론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보통 증시의 호재, 악재 나누는 이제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어느 정도인가가 궁금한데, 예컨대 8.1 정도면은 뭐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그냥 중립 같아요.
네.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 정도만 나와도 뭐 호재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높거든요.
네.
8.1도 낮은 수치가 아니고 근원 물가도 6.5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것도 낮은 수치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호재가 되려면 어쨌든 예상보다는 무조건 낮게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8, 7자 보이면 가장 좋고, 아마 7자 보이면 증시가 한번은 크게 오를 수도 있는데, 근데 일각에서는 어쨌든 대부분은 8% 이상은 최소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근데 그거보다 여러분들이 항상 주목하셔야 될 게 근원 물가입니다.
음. 예. 네.
에너지 가격 뺀 거.
예.
이게 꺾여야 연준도 뭔가 스탠스가 확 좀 바뀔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구조적인 물가거든요, 이거는. 그래서 근원 물가가 6.5니까 6.4 이하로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미국 중간 선거가 이제 8일인데 우리 시장에 이제 9일 날 반영이 된다고 봐야죠. 수요일부터는 그 결과가.
네.
근데 통상 중간 선거 이후에는 이제 랠리가 상승 랠리가 온다 이랬지 않습니까? 근데 이번은 어떨까요? 전망들이?
그러니까 이게 과거에도 상승 랠리가 이게 거의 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자료를 보니까 90년 이후로 진행된 8번의 중간선거 결과가 나온 게 있는데, 선거 1년 후에는 다 플러스가 났고요.
네. 예.
어쨌든 평균 수익률이 13%가 넘어요.
그러니까 중간 선거 이후 1년간.
이후에, 1년간. 그러니까 대부분 좋았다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물론 선거 끝나고 빠진 적도 있지만 1년을 놓고 봤을 때는 시계열상으로는 다 올랐습니다.
예.
어쨌든 과거 데이터를 보면. 그래서 왜냐면 이제 중간 선거가 끝나고 나면 이제 뭔가 또 이제 약간 정책 심판 느낌이 좀 나잖아요.
네.
그러면은 뭔가 이제 기존의 집권당도 그렇지만 뭔가 자기네들이 잘못한 걸 인정을 하고 정책 수정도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정책 변화에 대한 일부 기대감들이 나오면서 이 중간 선거 이후에는 항상 좀 랠리가 나왔던 경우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는 공화당이 좀 이길 것 같더라고요. 좀 분위기가 하원은 거의 압승 같고 상원도 지금 박빙은 맞는데 공화당이 좀 유리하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공화당이 다 가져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민주당이 주력으로 했던 좀 법안들에 약간 수정이 좀 가해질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부분이 호재인지 아닌지는 이제 공화당이 또 집권당이 그러니까 다수당이 됐을 때 나오는 뭐 멘트들은 좀 봐야 되겠지만, 지금 IRA 법안이 제일 큰 화두죠.
네.
이거는 공화당이 지금 반대하고 있거든요.
뭐 IRA는 이미 법이 이제 통과됐는데 이제 수정안이 나올 수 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걱정들 하는구나. 아.
그래서 이제 공화당은 반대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청문회 하겠다는 얘기도 있어요, 공화당은 계속해서.
예. 아.
그래서 그게 내년 1월에 임기 시작이에요. 그래서 내년 넘어가면 약간 수정이 가능할 수도 있다.
네.
그거는 우리가 면밀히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현재 분위기는 이제 중간선거 이후에 공화당이 만약에 승리한다고 할 때 어떤 증시에 그게 악재가 될까요?
악재라고 보긴 좀 어렵고요.
네.
공화당도 이제 큰 틀에서는 사실 민주당하고 비슷해요.
예.
그러니까 구체적인 데서 좀 약간 다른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사실 공화당 같은 경우는
법인세 인하 쪽이지 않습니까?
예, 법인세 인하 쪽이고 약간 또 감세 쪽이죠, 사실은.
네.
그래서 부양에도 좀 더 신경을 쓰는 좀 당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긍정적인 면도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도 있는데, 근데 지금은 좀 이게 과거처럼 또 생각하기가 어려운 게 고물가 시대에 우리가 느껴보지 못했던, 그래서 공화당이라고 해서 뭐 그냥 영국 사례를 봤잖아요.
네. 예.
그래서 감세를 또 무조건 할 수도 없는 상황이라, 그래서 이번에는 뭐 누가 되더라도 일단 증시에는 좀 중립적이지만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는 그래도 중간 선거 이후에 좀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그런 기대감들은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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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애플 아이폰의 최대 생산 기지라고 하는 이제 중국에 있는 폭스콘 공장 노동자들이 이제 코로나 사태 이런 걸 해가지고 대규모 탈출을 한다 이런 이제 보도들이 나오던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삼성전자도 그렇고 아이폰 관련주들이 좀 영향을 받는다고 하거든요.
네. 네.
요거는 괜찮을까요?
아, 이거는 좋은 뉴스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의 IT 회사들 주가 안 좋았던 이유 중에 반도체도 마찬가지고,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이 제로 코로나에서 그래요.
네.
제로 코로나 안 풀잖아요. 그러면 중국 소비가 줄거든요.
예.
IT 기기도 안 삽니다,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영향을 주는데, 그 연장선상에서 나온 게 폭스콘 공장 사태잖아요, 또.
예.
그러니까 여기를 제로 코로나 하다 보니까 장저우 공장인가요? 거기 또 확진자 나오니까 예, 거의 막아버린 거잖아요.
정정운가? 예.
이제 폐쇄를 했는데 노동자들이 막 탈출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번 난리가 났는데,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아이폰 그 지금 이번에 30% 생산이 감소할 거라고 전망을 하는 게, 이 장저우 공장이 아이폰 14 물량의 80%가 여기서 나와요.
예. 네. 아.
엄청납니다. 그리고 아이폰 14 좀 상위 모델 있죠.
예.
프로 모델이 우리나라한테 더 중요한데 이게 85%가 여기서 만들어집니다.
아.
그냥 거의 다 여기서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이게 만약에 여기서 당분간 공장 가동이 이게 셧다운 들어가면 우리나라 부품 회사들 있죠.
네.
뭐 LG 이노텍이라든가 또 관련 부품사들 중소형사도 많고, 삼성과 하이닉스도 여기에 그 반도체 납품하잖아요.
예. 예.
당연히 타격이 좀 불가피하거든요.
네.
그래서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한국의 전체 이 IT value chain에 상당한 좀 부담이 될 수 있어서 이게 좀 걱정인데, 다만 이 이슈가 장기화만 되지 않으면 그냥 뭐 짧은 기간 안에 셧다운 되고 풀어주면 뭐 영향은 제한적이 이러고 다시 회복은 되겠지만 제일 우려되는 건 중국 정부가 너무 제로 코로나 오래 끌고 가거든요.
네. 네. 예.
이게 장기화돼가지고 계속 이거를 뭐 몇 달 셧다운 만약에요 해버리면 이건 굉장히 또 우리나라한테 부담이 될 수 있어서 기간이 좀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언제까지 좀 셧다운 할지가.
이제 2차 전지는 IRA 이후에 큰 상승세를 계속 지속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 뭐 특별한 추가 호재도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도 이렇게 상승세가 계속 이어질까요? 또 뭐 미국 중간선거 이후에 공화당이 또 승리해가지고 IRA 수정을 한다 이럴 가능성도 있어가지고 걱정이 되는데 어떤가요?
근데 이제 공화당이 돼도요, 큰 틀에서는 이 법안은 아마 갈 거예요. 없애진 못해요.
예, 네,
이미 뭐 대통령까지 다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IRA 법안의 일부 수정은 가해지겠죠. 그러니까 너무 막 가혹한 조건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광물을 무조건 뭐 FTA 이런 이제 미국이 좀 아니면 당장 하기 좀 어려운 것들은 일부 수정은 가하겠지만 근본적인 건 뭐냐면 중국을 차단한다는 데는 다들 동의는 해요.
예, 예,
하기 때문에 이번에 배터리 회사들이 올라가는 거는 중국이 미국에 못 들어가는 게 제일 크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value가 확장돼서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 공화당이 이긴다고 해서 뭐 2차전지 우리나라 업체들이 큰 타격을 받는다. 근데 물론 약간 쉬어갈 빌미가 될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뭐 구조적인 성장 자체는 바뀌는 건 없고, 그리고 요즘에 더 갔던 이유가 파나소닉의 주가가 엄청 올라갔어요, 최근에.
예, 예, 일본,
일본, 근데 미국에서 1등 하는 건 파나소닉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테슬라에 제일 많이 납품을 하니까.
예,
여기에 첨단 제조 생산 세액공제라는 게 들어갔는데 뭐가 들어가 있냐면요, 내년부터 배터리를 미국에서 만들잖아요. 공장을 통해서 킬로와트당 35달러를 돈으로 줘요.
네,
세액공제를 해줘요. 뭐냐면 이게 10기가와트, 10기가와트면 10만 대 정도 만들 수 있는 공장이거든요.
예, 네,
그 전기차를. 그 공장에서 만약에 그걸 생산을 하잖아요.
예, 어,
5천억 혜택이 들어갑니다. LG엔솔이 그렇게 되면 1.5조 원 혜택 받고요.
예,
SK온이 5천억 받아요.
어,
그럼 만들면 만들수록 미국에서 비용이 들어가도요, 만들면 돌려받아요, 그냥.
예,
그럼 굉장히 유리해져요. 그럼 수익성에 도움이 되고. 근데 이거는 또 중국은 못하고, 그죠?
네,
지금 상황이. 일본도 혜택 받지만 한국도. 그러니까 이게 붙다 보니까 주가가 더 level up 되고 있는.
네,
그래서 IR 법안에 이런 또 내용들이 계속 새로, 저도 이 부분까지는 몰랐는데 파나소닉 실적 발표하면서 이런 내용들이 나왔던 것 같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이런 새로운 뉴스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계속 좀 좋아지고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당분간은 더 갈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네, 근데 다만 이제 저는 투자하신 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작년에 메타버스랑도 물론 다르지만 지금은 좋은 얘기밖에 없어요.
예,
근데 그럴 때 투자를 또 너무 뒤늦게 하면 항상 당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신규 투자할 때는 좀 value도 생각하시면서 좀 고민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그 사우디아라비아 빈살만 왕세자가 뭐 이달 중으로 이제 방한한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뭐 건설이라든지 원전주한테는 호재가 될까요? 아니면 이미 반영됐다고 봐야 됩니까?
어느 정도 물론 반영이 안 된 건 아니죠. 뭐 이미 어느 정도 원전이나 건설주도 움직였는데, 다만 이번 원희룡 장관도 지금 이제 사우디 갔고, 그리고 빈살만 왕세자가 이제 이번 달 말에 오게 되면 이제 수주가 이제 무르익겠죠, 진짜로.
네. 예.
예, 그냥 저는 빈손으로 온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뭔가 이제 계약을 하려고 오는 것 같긴 한데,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로 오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번에도 언론 보도에서 한번 온다고 했는데 갑자기 뭐 안 온다고 또 바뀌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핵심은 뭐냐면 와야 됩니다.
예. 예. <laughs> 확인돼야 되죠.
<laughs> 예, 그러니까 안 오면요, 이것도 또 다 김 빠져가지고 또 주가 또 급나갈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투자하실 때 제일 지금 여러분들이 신경 써야 될 건 진짜로 오는지를 이번 달 말까지는 꼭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진짜 온다면 당연히 건설 원전주들도 모멘텀을 받겠죠.
네. 네.
그래서 네옴시티 사업이 엄청 크고요.
예.
근데 네옴시티만 하는 게 아니고요. 사우디라든가 지금 중동 지방이 돈을 많이 벌어놨어요.
예.
원유를 좀 이렇게 유가 올라가다 보니까 재정 여력이 있기 때문에 많은 중동 국가들이 발주를 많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거는 중동에서 이제 경쟁 국가가 어디냐면 유럽하고 중국하고 경쟁하거든요.
네.
이제 확인할 거는 진짜로 기대감만 있으면 안 되고 중동에서 실제로 계약을 따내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내년 초까지 확인이 돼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그런 것까지 좀 염두에 두시고, 다만 여기서 우리가 사우디 볼 때 건설 원전만 신경 쓰면 안 되고, 사우디가 요즘에 뭘 하냐면은 SM이 네옴시티랑 뭐 이렇게 제휴하는 거 아마 기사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엔터 사업도 해요.
아.
엔터도 있고, 또 사우디의 그 국부펀드가요, NC소프트랑 넥슨 게임주 지분도 매입했어요.
예. 뭐 개인주에 투자한다. 예.
그러니까 전통적인 그런 뭐 플랜트나 건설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콘텐츠, 한국 콘텐츠 있죠. 뭐 엔터, 게임 이쪽에도 관심이 많아요.
예. 네.
그럼 이쪽에서 만약에 우리나라에 계속 투자를 또 해준다면 이쪽 산업도 더 커질 수가 있겠죠.
아. 예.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가 이쪽에 관심이 되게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국 K 컨텐츠도 좀 수혜를 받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미국의 10월 소비자 물가가 약간 꺾였을 때, 즉 호재일 때하고 그렇지 못해가지고 이제 악재일 때 이 두 가지로 나눠 가지고 뭐 앞으로 좀 주목해 볼 만한 업종이 있다면 어떨까요? 각각.
이거는 그냥 간단히 생각하시면 돼요. 물가가 계속 높게 나온다, 예를 들면.
네.
그러면 긴축이 계속 강화되니까 경기 안 좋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주도주가 계속 갈 수밖에 없어요.
네.
지금 주도주는 아까 말씀드린 2차 전지.
예.
그러니까 고물가 고금리에 영향 안 받는 섹터들 있죠.
네.
흔히 뭐 태조 이방원이라고도 했잖아요.
네.
이렇게 뭐 정부나 기업이 투자할 때 돈 버는 기업들, 이런 에너지 기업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계속 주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뭐 IRA 수혜주 이쪽이 될 것 같고, 근데 반대로 물가가 만약에 꺾여 버렸어요.
예. 네. 예. 네. 예.
예상보다 크게.
그러면 긴축 이슈가 완전히 소멸되겠죠.
네.
그러면은 그동안 눌려있던 섹터들 있죠.
예.
못 가서 가장 대표적인 게 반도체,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같은 이런 성장주들, 예, 그리고 소비재 기업들도 지금 안 좋잖아요.
네. 네.
뭐 화장품이니 뭐니 막 사람들 소비 줄이니까 이런 기업들이 이게 반대 방향에서 이제 바람이 불기 시작하겠죠.
예. 네.
그래서 극명하게 갈릴 것 같아요.
네.
물가가 계속 높게 나오는지 낮게 나오는지에 따라서는 경기에 영향을 받는지 안 받는지 요걸 좀 구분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뭐 전체적으로 물가가 좀 낮게 나오면 대부분의 섹터가 다 좋아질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좋아졌는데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는 주도주들 있죠.
예. 예.
이쪽은 빠질 수도 있어요.
아, 그럴까요?
왜냐하면 고물가 고금리에서 아무 상관없이 성장하는데, 왜냐하면 다는 못 가요.
네.
반대에서 바람이 불면요, 이쪽으로 옮겨갑니다. 일단 예, 수급이 옮겨가니까 그러면 이쪽이 좀 많이 올랐으니까 부담되거든요.
수급이. 네.
이걸 팔고 옮겨버려요.
예. 아.
그래서 이쪽은 구조적으로 좋은 거니까 장기적으로는 괜찮은데 단기적으로 이게 좀 바뀔 수는 있다는 건 물가를 보시고 판단할 필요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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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연준의 이제 긴축 흐름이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지금 지속된다. 이게 뭐 시장의 컨센서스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전제에서 지금 투자 전략을 좀 뭐 재정비한다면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뭐 지금도 지수가 2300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비싼 지수대는 아니거든요. 아직도 PBR이 0.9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한 배가 2655, 2650이니까 아직도 한국은 좀 자산 가치도 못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지수가 얼마 갈지 뭐 오른다 내린다 이거에 대한 좀 고민보다는, 최근에 근데 여러분들 느끼시겠지만 내성이 진짜 강해졌어요.
네. 예.
왜냐하면 이제 뭐 중국 반사이익도 좀 일부 있겠지만 어쨌든 한국의 대표적인 2차 전지가 좀 커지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외국인들이 선택을 또 하면서 한국 시장이 굉장히 좀 견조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수 플레이를 하지 마시고 이 고물가 고금리에도 잘 견딜 수 있는 기업이 뭘지 그걸 꾸준히 뭐 보고서나 신문 보시면서 고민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지금 결국 모든 게요, 정치가 경제를 지금 결정하는 시대거든요.
예. 예.
정부 정책이 경제를 지금 압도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거기서 수혜를 받고 있는 기업들, 그러니까 글로벌 각국 정부의 움직임하고 정책이 어떤 식으로 좀 가는지 그걸 좀 고민을 계속 할 필요가 있다.
예.
그래서 B2C라 그러죠.
예.
소비재 기업보다는 어쨌든 B2B, 예, 이제 기업과 기업 간의 비즈니스 중간재, 우리나라는 중간재가 사실 많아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한국 증시에 좀 유리하긴 한데 그런 산업들 좀 보시면서 내년에 좋아질 기업들, 그리고 대신에 좀 덜 오른 기업을 찾아야 되겠죠. 그 안에서 오른 거보단.
네.
그래서 그런 쪽을 계속 매일 고민을 하시고, 너무 지수, 근데 아직도 이 고민 많이 하시더라고요. 2000 깨지면 또 어떡할까 요 고민 하시는데, 그거보다는 이런 좀 기업과 산업에 계속 집중하시길 좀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말하자면 지금은 정책 수혜주를 좀 눈여겨보자.
계속 정책 수혜주 중에서 아직 못 오른 게 뭐가 있을까?
네.
요걸 계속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정책 수혜주 중에서 아직 못 오른 섹터가 어느 쪽입니까?
저는 이제 아직은 근데 이쪽 비중이 높진 않다 보니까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못 오른 거 중에 하나가 이번 주에, 그러니까 지난주에 배터리 얼라이언스라고 아마 이 발표된, 거기서 제일 강조한 게 광물이에요.
네, 민관 합동으로, 예. 네.
근데 광물 하는 회사가 우리나라에 몇 개 있습니다.
네.
제가 멘트 여기서 기업명은 말씀 안 드리겠지만 근데 주가들이 다들 못 올라가 있어요, 아직은.
예. 네.
그래서 그런 광물 사업하는 회사들 한번 체크해 볼 필요.
2차 전지 광물 소재, 예.
광물, 예. 우리나라 이제 대표적으로 뭐 철강 금속 회사들이 그런 걸 하니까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초보 투자자들을 위한 팁 제공 순서, 염블리의 보고서 듣는 차례인데 오늘은 어떤 내용입니까?
네, 오늘은 이제 내년 전망입니다. 그래서 한국투자증권에서 버려진 섬에도 꽃이 핀다.
그 김훈의 칼의 노래 첫 문장하고 약간 비슷한데요.
제목이 요건데, <laughs> 네. 근데 요새 좀 애널리스트들이 보고서 제목을 참 이렇게 책 제목처럼, 예, 빗대서, 예.
예. 버려진 섬마다 꽃이 피었다.
예.
섬마다였지 거기는. 예.
여기는 이제 버려진 섬에도, 버려진 섬이라는 건 이제 우리 한국 <laughs> 증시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힘들지만 꽃은 필 것 같다.
예. 네. 예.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내년 전망이고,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 내년에 이제 한국투자증권에서는 저점은 일단 최악은 2000 정도로 보고 있고, 고점은 2650 정도로 일단 설정을 해놨고요. 반도체 이익이 좀 늘어나는 게 좀 중요하다. 그걸 좀 얘기를 해줬고, 장세는 지금 역금융 장세거든요.
네.
역금융 장세는 이제 금리를 세게 올리면서 자산시장의 버블이 꺼지는 장세죠.
네.
그래서 주가나 이런 게 많이 급락을 하는데, 내년 1분기까지는 이제 역실적 장세로 갈 것 같아요.
예. 예.
역실적 장세는 재고가 느는 겁니다.
아.
그래서 경기가 안 좋아져 물건이 안 팔리니까 재고떨이 해야 되거든요. 그럼 실적이 안 좋아져요. 그래서 그게 내년 1분기까지는 좀 이어진다. 그래서 1분기가 우리나라 시장 좀 저점 같다.
아.
그리고 2분기부터는 좀 기업들이 이제 재고 조정도 어느 정도 끝나고 중앙은행들의 긴축 사이클이 좀 끝나갈 것 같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금융장세로 바뀔 수가 있대요. 금융장세는 경기가 안 좋아지는 걸 인정하고 이제 돈 풀어가지고 조금씩 경기 살리는 쪽이거든요. 그거를 2분기 이후부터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시장이 좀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내년 1분기까지만 좀 고생을 하면 봄 이후로는 좀 좋은 장세 펼쳐진다라고 좀 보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고물가가 제일 큰 문제인데 이것도 뭐 우리가 악재로 인정은 하지만, 그러니까 골치 아프긴 한데 고물가라는 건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상수가 될 것 같다. 이제 고물가 자체가 내년도에 뭐 증시를 아주 뭐 괴롭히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고, 그 다음에 주거비가 지금 내려갈 조짐 보이잖아요. 내년 상반기에는 주거비 꺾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조짐을 봤을 때는 고물가에 대해서도 너무 염려하지 말자라는 좀 그런 그 내용이고, 그 다음에 주주 친화 정책도 한번 기대를 해보세요.
자사주 매입이나 배당 증가 같은 그런 부분들도 최근에 좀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오는데 한국이 배당성이 제일 낮거든요.
예.
근데 내년에는 그래도 주주 친화 정책들이 조금씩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또 거기다가 법인세 인하 가능성도 좀 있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 현금 여력이 생겨서 자사주 매입 소각 여력도 커지니까 좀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내년에는 아까 그 제목처럼 버려진 섬에도 꽃은 필 것 같다.
예.
그래서 좀 희망적인 내용이고, 기업은 top pick으로는 삼성전자, LG에너지솔루션, 삼성바이오로직스, 신한지주, NC소프트 요 기업들을 일단 top pick 종목으로 꼽아줬고, 제가 뭐 이제 시간 관계상 더는 말씀드리기 좀 어렵지만 거기에 뭐 중간 선거 내용도 좀 들어가 있고 82년도 사례가 좀 들어가 있어요.
네. 네.
82년도랑 지금 비슷한데 그때도 물가 꺾이고 증시 올라갔거든요.
예.
근데 지금도 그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도 2분기부터는 좀 강세장 한번 기대를 해보자라는 그런 좀 약간 긍정의 메시지가 담긴 그런 보고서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11월 FOMC라는 큰 산을 넘고 나니까 이번에는 또 미국 중간선거 그리고 10월 소비자 물가지수라는 또 다른 큰 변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시장도 변동성이 꽤 클 것 같은데요. 안전벨트 단단히 묶고 잘 견뎌야 할 것 같습니다. 염블리의 비밀노트 오늘 순서 마칩니다. 염 이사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